농현입니다. 참 봅시다. 이게 뭐냐면요. <laughs> 배추 심으려고 지금 텃밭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여기 지금 얼라이브 들어갔고, 그리고 칼슘 마그가리 들어갔고, 그리고 이제 붕사 이렇게 넣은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제가 다 <laughs> 한번 뒤집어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자, 모든 재배는 온도와 물입니다. 물만 잘 주면 얼추는 됩니다. <laughs> 나중에 결과물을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리고 제가 이제 개업 5주년입니다. 5주년 동안 많이 도와주신 분들 <laughs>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작게나마 좀 보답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수건을 좀 준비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기비 주문도 좀 받아야 되고, 기비 많이 많이 도와주십시오. 자, 이분 같은 케이스는 덩굴을 이제 말린다 이런 느낌이죠. 말린다. 아예 이제 빼내는 거, 그냥 그대로 파쇄하는 거, 이렇게 좀 나눠지죠. 여기는 이제 물을 댔다. 여기는 시설을 아예 바꿀 거다 이런 느낌. 여기도 아마 물을 댈 겁니다. 여기도 지금 물을 대놨고, 여기도 물을 대겠죠. 이건 이제 풀입니다. 수단 이런 개념은 아니고. 자, 여긴 덩굴을 삭혔다 이렇게 보면 되겠지. 삭혔다. 파쇄를 하든지 아니면 아예 빼든지. 야, 여기는 이제 또 수단을 심었다. 확실히 용암선남 쪽이 좀 더 물로타를 많이 하더라 이런 느낌이 납니다. 그냥 물 대는 것보다 한번 뭐 로타를 친다, 쟁기를 한다 이렇게 해서 물 대는 게 좀 더 토양의 보수력을 더 높일 수 있다. 이게 이제 기준이죠. 여기에서 분명히 한동 1, 200, 많게는 2, 300의 차이가 날 겁니다. 자, 그리고 아예 한 단지 자체를 다 이제 담수를 시켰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. 여기는 이제 후작 개념이겠죠. 깨를 심었다. 여기는 이제 벼를 심었다. 이 벼는 요즘 품종이 많이 개량이 되었기 때문에 숙기가 빠른 품종도 있습니다. 자, 아예 담수죠. 이분 같은 케이스도 덩굴을 말렸다? 삭혔다? 자, 이렇게 흘러가고, 일반 비누로네요. 일반 비누로는 좀 다양하게 생각을 해야 되겠죠. 자, 여기도 물을 대겠지. 아, 수단 봐요, 수단. 와, 수단이 이마에 많이 컸습니다. 이마에. 자, 보면 여기 지금 천장을 뚫고 나왔어. <laughs> 이분들은 일찍 심었겠죠. 수단을 잘 활용하면 충분히 CNU를 맞출 수 있는 하나의 방법으로 쓸 수도 있는 겁니다. 여기도 물을 댈 예정이고, 여기도 뭐 어떻게 하겠죠. 자, 수단 심었고, 여긴 열처리 중이고, 여기 로타리 쳤네요. 물을 대시려나? 자, 수단. 아, 이건 8월 27일 사진이네요. 자, 한 동네가 거의 이제 수단을 많이 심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. 이분은 대가에서 이제 이름이 있는 분이시더라고요. 자, 소위 말해서 랭킹이다, 이렇게 보면 되겠죠. 요즘은 제가 차 이동하면서 사진을 찍어요. 어떻게 해놨는지 좀 더 다양성이 궁금해서, 자, 그런 느낌이에요. 이분 같은 게 하우스 크죠? 자, 여기도 뭐 이 다음에 어떻게 할 건지 이게 계속 나와야 됩니다. 그런 게 중요한 겁니다. 이 다음에 어떻게 할까? 이건 지금 깨를 해놨는 거고, 항상 하우스 환경 시설로 봐야 됩니다. 자, 물을 대놨는 거고, 여기도 물 대놨죠. 네, 깨 심어놨죠. 이건 이제 수단을 뿌려 놓은 거예요. 수단을 뿌리고 이제 물을 대었다. 자, 점적 분소수 이제 위아래 어떻게 할 건지 이렇게 보면 되고, 한 번씩 봐야 됩니다. 물이 잘 나오는지. 이것도 수단이다. 발아하고 이제 계속 키워 내야 되겠죠. 자, 어떻게 할 건지 계속 판단을 해 내세요. 해의 흐름이 있기 때문에 다른 말로 절기라고 표현합니다. 절기의 흐름이 있기 때문에 그걸 생각을 하세요. 아이고, 아예 담수죠. 아예 담수한 농민들이 생각보다 많죠. 생각보다 많아요. 요즘 연동도 요즘 많이 보이는 것 같고. 자, 이런 식으로 자꾸 이제 농업이 하나하나 바뀌어간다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. 자, 하우스 크다. 자꾸 이제 시설도 점점 커지는 것 같고, 그만큼 이제 면적 대비 이제 소출, 이것도 계산을 좀 해야 될 것 같고, 이런 좀 다양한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. 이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자, 작게나마 도움이 되길 바래요. 이상입니다.